아, 나도 그거 막 빠뜨리고 왔다.
뭘?
충전 케이블 빠뜨리고 왔다.
진짜?
야, 이렇다니까.
잭 있어?
아, 잭을 안 가졌다고, 잭을.
아, 진짜?
아, 진짜.
그 벽돌 가져온 거네, 그러면?
어.
기능을 못 하는 거잖아. 나 그것 그만한 거 있잖아. 나 그때 제주도 갈 때 그거 들고 탔다가 나 안 된다고.
와.
저 화물칸에 실어야 된다고.
왜? 그걸?
폭발물이래. 그, 안 된대. 그래서 그래서 가방 하나 배낭 가지고 왔다가 그거를 그 남들은 캐리어 기다리는데 그거 있잖아.
빠떼 기다리고 있어.
뭐 벽, 벽돌 하나 기다린 거 알아?
아. 그래도 한 두 시간은 가.
아니야, 형. 아마 두 시간까지는 안 갈 거야.
아, 진짜 오랜만이긴 한가 보다. 나도 이걸 빠뜨리고 막 케이블을 빠뜨리고 막.
아, 저, 저기 있었네. 몰랐네. 예. 저 있는 있, 있는지 모르고 예.
우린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우린 우린 문명인이 아니잖아.
아, 어.
땅콩 빠따.
그렇지, 땅콩 빠따.
빠따. 버터도 아니고 빠따도 아니고 빠따.
이 아침에 밥 먹기 전에 땅콩 빠따 한 숟가락 이렇게 떠먹는 게 좋대요, 건강에.
그래?
음, 진짜. 나는 사과에다 찍어 먹어. 땅콩 빠따.
음.
그게 그 좀 당이 안 들어간 게 있어요. 백 퍼센트 쪽으로 유기농으로 땅콩 빠따. 어, 그걸로.
음. 그 쌀국수집 가자 그랬잖아.
음,
내가 상관없다 그랬잖아.
음,
이게 사람이라는 게 순리대로 살아야 되는 거야.
음. 그래.
그러니까 이게 흐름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지.
음,
오늘은 여기 오라는 팔자인 거야.
그럼.
그래서 나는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저기가 없어. 아, 오늘은 이런 이런 흐름이구나. 오늘의 운세, 운세가. 그런 그런 식이거든 나는. 그래서 아, 오늘 꼭 어디 가야 돼 그런 게 없어 나는. 오늘 꼭 뭘 했었어야 돼 그런 게 없어.
그냥 반찬 갖다 드시면 됩니다. 예, 자기가 거는 경우도 있다 그랬어.
형이 그랬잖아. 여기서 흘러가듯이 가라고.
어, 그게 백 퍼센트가 아니라 그랬어.
아니면 마는 거고, 뭐 안 되면 마는 거고.
응. 그냥 순리대로 가면 돼.
그러면은 피해주 신청이 뭐 서명이라도 왔겠지.
옛날에는 그런 게 있어.
지급정지 된 거야.
아, 안 되겠지 이러고서 지원 안 하는 것도 많아. 근데 이젠 내가 두려울 게 없잖아.
어디나 등록 안 했나? 콜센터에서.
나이 제한도 없고 그런데 뭐.
나도 언제부터 좀 생각이 그런 식으로 바뀌었어. 그러니까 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만땅이긴 하시더라.
예전에는 그냥 그냥 안 했거든. 근데 지금은 하고 싶으면 일단 해봐. 안 된다, 안 되면은, 그러니까 내가 했을 때에 얻- 얻을 수 있는 만족과 안 했을 때에 얻을 수 있는 실망감, 그거를 비교했을 때 이걸 해서 내가 어느 정도 손해를 보- 보지? 근데 이 손해보는 부분이 아, 내가 감, 감내할 수 있다. 그럼 해, 나는.
그러니까 이게 나도 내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생각과 사고가 많이 변하는 거야. 변하는 거야.
음.
그리고 분명히 그래. 나는 생각만 한 사람이랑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한 사람이랑 틀려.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하, 행동을 한 사람들은 한 발자국 더 앞으로 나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 어디 우리가 뭐 강연회 같은 거 갔을 때 연사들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 다 아는 얘기잖아. 근데 그 사람들과 우리와의 차이는 딱 하나밖에 없다. 그 사람들은 행동을 했고 우린 안 했다. 그 차이밖에 없다. 그러니까 뻔히 아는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가 모르는 얘기가 아니거든. 다 아는 얘기거든. 그 차이밖에 없다. 행동을 옮겼다는 거지.
좀 왜냐면 편집을 해야 되니까 또 일단 좀 하고. 또 편집도 만만치 않아.
어, 만만치 않아, 지금.
내가 근데 컴퓨터 안 하는 것만으로도. 근데 오늘 컴퓨터 가져왔다는 거.
컴퓨터를 갖고 왔다고?
지점에 조합에 그런
컴퓨터는 가져오고 오줌은 안 가져오고?
어. 아니 그게 언제 생각나냐면 딱 버스를 탔어. 그래서 문 닫히는 소리 있잖아.
원래 다 그래.
어, 그럼 딱 생각나고. 야.
저거 저런 거잖아. 나도 딱 집에 문 나가면 문 딱 잠가 띠리릭 소리 나면 생각나는.
어.
아이, 근데 일어나는 거야?
가, 가지? 이쪽. 아니 형, 형이 편한, 편하게.
내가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이게 왜 나를 향하지?
이게